우, 낙지, 낙지! 자, 낙지 사이즈는 소짜리 되겠습니다. 이 귀한 낙지. 와, 정말 너무 반갑다. 거의 한 시간 만에 낙지를 봤어요. 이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이야, 우! <laughs> 두 번째 낙지. 낙지 발견입니다. 얼마, 어, 어느 정도 사이즈냐면, 어, 완전 세발, 세발 낙지입니다. 자, 두 마리째. 유행하는 낙지 한 마리. 아이고, 내가 더 늦다, 내가 더 늦어.
안녕하세요. 인트로의 배경은 해루질 컨텐츠 채널 운영자 파닥파닥TV 아지트 팔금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파닥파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천사대교를 지나서 어, 섬 낙지 해루질 가는 중입니다. 오늘 몇 마리나 잡게 될지, 제 목표는 열 마리입니다. 파닥파닥입니다. 반갑습니다. 파닥님들 한번 같이 잡아보시게요. 낙지 해루질 지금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오늘 날씨가 좋았기 때문에 날씨가 좋았던 날 밤에는 낙지가 반드시 있습니다. 오늘 꼭 열 마리 잡아 보이겠습니다. 오, 청게. 자, 여러분, 청게. 청게 보여요? 이 귀한 청게. 우와, 이게 일 킬로그램까지 크는 청게입니다. 자, 이 청게는 방생합니다. 더 커서 와라. 자, 낙지가 있으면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입니다. 와, 와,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물색 너무 좋아. 물색 끝내준다. 딱 지금 잡으면 되게끔 물이 빠져 있습니다. 와, 또 청게 있다. 야, 청게 서식지네. 어. 야, 낙지야, 제발 나와봐라. 이 반경에 낙지가 있나를 다 보는 겁니다. 약 양쪽 삼 미터 전방으로 낙지가 있나를 이렇게 레이더를 보는 거예요. 낙지가 먹이를 먹고 낙지가 이 구간에서 한 마리도 없으면 오늘도 꽝입니다. 지금 과거에 이 구간에서 여덟 마리까지 잡아갔었는데 이렇게 안 나온다는 것은 오늘도 앞전처럼 겨우 두 마리나 잡고 가는 것인지. 물이 곧 빠져요. 그래서 잡고 싶어도 좀 이따는 못 잡아요. 지금 물색을 이렇게 봐보십시오. 낙지가 있으면 다 잡겠잖아요. 이 정도 물색이면. 그러니까 지금 낙지만 있으면 돼요. 마지막 구간까지 다 왔는데도 한 마리를 못 잡았습니다. 자, 청게 한 마리만 받고 일단은 일 차적으로 꽝입니다. 꽝, 꽝, 꽝. 와, 오늘 청게 세 마리째 만나네. 이야, 이 귀한 청게가 또 이렇게. 아, 청게는 일 킬로그램까지 자라죠. 일 킬로그램. 오늘 청게, 와, 오늘, 오늘 청게만 네 마리째 봅니다. 어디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청게요, 청게. 제가 가서 한번 잡아서 보고 방생을 해줄게요. 이게 이 오른발, 오른발잡이 청게네. 이야, 이게, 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야, 이게 청게가 일 킬로그램까지 크는데 아직은 이거 완전 새끼예요. 잘 크고 일 킬로그램 돼갖고 만나자. 제가 여기 구간에서 딱 한 번 잡아본 적 있어요, 청게를. 아, 청게 여기 이게 딱 숨었어요, 지금. 어, 이렇게 숨었잖아요. 그죠? 멀리 안 도망가고 이렇게 숨었어. 청게야. 그러나 오늘 낙지가 꼴도 안 보이네요. 꼴도 안 보여. 어쩜 이렇게 한 마리도 없, 없대. 이쪽으로 가봤자 뻔히 없어요. 뻔히. 뻔히 없어서 다시 들어, 들어갑니다.
완전 치욕적인 날입니다. 어, 파당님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숨이 콱콱 찰 때까지 운동을 하면 뇌에 쌓인 단백질이 녹, 녹아내린다 하잖아요. 치매 예방에 좋다고들 해요. 그러니까 운동 많이 하십시오. 오늘 운동한 걸로 만족하고 청개 구경 네 마리 했다. 이걸로 만족하고 돌아가겠습니다. 혹시 돌아가는 길에 낙지가 한 마리 발견되면 기차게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으쌰 으쌰 아, 운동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돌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이렇게 없어 없어 없어. 이렇게 없나? 심각하네, 심각해. 어, 낙지는 왜 없는 거지? 낙지에 대해서 연구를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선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완전 아, 오늘 물때 낙지 잡으러 왔던 해루질러들 영상을 한번 제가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저만 못 잡았는지 아니면 그분들도 못 잡았는지, 그죠? 아, 그분들도 못 잡았는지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와, 힘들다. 우와, 지금 얼마 만에 보는 낙지입니까? 낙지, 낙지. 우, 낙지, 낙지. 자, 낙지 사이즈는 소짜리 되겠습니다. 이 귀한 낙지. 와, 정말 너무 반갑다. 거의 한 시간 만에 낙지를 봤어요. 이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이유후. 어이구, 어이구, 놓치면 안 돼. 이야. 사장님들 드디어 낙지 한 마리를 만났고 이제 여한이 없습니다. 아, 둘이 와서 둘이서 낙지 한 마리를 지금 만났어요. 지금 한 시간째. 이제부터 나올 수도 있을지도 모르니까 딱 삼십 분만 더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게 수퉁기. 수퉁기 되겠어요? 어디 보자. 어디, 어디, 보, 잠깐만. 오, 낙지다. 흔들어줘, 흔들어줘. 우! <laughs> 사이즈 세 발? 세 발 낙지. 드디어 이제 서로 한 마리씩 잡았어요. 낙지야, 이거 반가워라. 너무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힘들어도 낙지 한 마리 나오면 그냥 기분이 산뜻해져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아, 두 번째 낙지, 낙지 발견입니다. 얼마, 어, 어느 정도 사이즈냐면, 예, 완전 세발, 세발 낙지입니다. 자, 두 마리째 유행하는 낙지 한 마리. 우와. 유행하는 낙지 한 마리. 아이고, 내가 더 늦다. 내가 더 늦어. 우. 자, 이것도 이 정도면 소 사이즈 되겠습니다. 아, 물이 지금 거의 다 빠졌고, 아, 이제 세 마리 잡았습니다. 아, 숨이 턱까지 콱콱 차 오를 때까지 운동을 해야 뇌에 쌓인 단백질이 분해가 된다고 하지요. 오늘 아, 뇌에 쌓인 단백질이 분해가 됐으리라 봅니다. <laughs> 아, 바닥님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마리를 잡고 만족하고 이제 유턴 할까 합니다. 오늘도 어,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 아주 작은 사이즈 콩알낙지. 콩알낙지는 방생합니다. 우, 제대로 한번 보여, 보여주자. 자, 방생합니다. 바닥님들 해루질 마치고 이제 씻으러 갑니다. 오, 저 뭐네? 뻘이. 우측, 우측으로. 우측, 우측. 그쪽은 빠져. 어, 우측으로. 자, 여기다 물 담아서 낙지를 살려가서 오늘 잡은 거는 전량 나눔해버리겠습니다. 낙지, 이놈 낙지. 내가 다시는 잡으러 온가 보자. 야, 낙지인 줄 알았네. 낙지 머리인 줄 알았네. <laughs> 다 낙지로 보인다.
다시는 안 잡으러 오겠습니다.
이제 절대 내가 오는가 봐라. 낙지 내가 앞전에 왔을 때 두 마리 잡고 내가 다시는 안 온다 했는데 또 왔어. 아이, 중독. 해루질은 중독이에요, 중독. 오늘 잡은 낙지입니다. 어우, 너무 귀한 자, 낙지, 가을 낙지. 어, 몇 마리 잡았는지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아, 자존심 상해서 몇 마리 잡았는지 공개하기가 싫어요. 이만큼 잡았어, 이만큼. <laughs>
요거 요거 좀 드셔보셔요.
음.
이쪽에다가요.
아니요. 안 해도 되네. 음, 뻘이 있을 때나 물로 하는 거, 민물로 하는 거야.
안 해도 돼?
가위.
음, 그래? 가위.
가위. 이렇게 훑어서 쫙 이렇게 훑어서 물이 안 나와야지 맛있는 거야.
아니, 이거 좋아하잖아.
어제 잡은 거다 이거. 응? 그 무안에서. 창규 씨.
아,
어, 어디 갔어?
어, 그래.
가까이, 더 가까이.
있으면 차에 있으면 가져.
그렇지. 좋아, 좋아.
와.
좋아, 좋아. 자, 하나 말아드릴까요, 누구?
하나 더, 저, 사사장, 사사장 하나 주, 말아주세요. 아니, 하나 줄까?
응? 저, 이거 찍어볼게.
광고빠 하나 말아줘. 광고빠 하나 말아줘.
응.
머리 떼고.
어.
어떻게 눈이 달려있대? 저걸 어떻게 나오지?
눈이 달려. 감각으로 나오지, 감각으로. 오늘은 해물 낙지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지로 라면을 끓일 거고요. 소라똥과 문어로 숙회를 해서 먹겠습니다. 소라똥과 문어는 초장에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소라똥과 문어입니다. 초장에다가 이렇게 통후추를 넣어서 먹는 습관이 있습니다.
먹어?
똥 남겨놓은 거 있었어요. 얼려놓은 거.
그게 맛있는 거야?
엄청 맛있어. 샤, 샤. 그래서 이제 먹게. 나는 한강 됐어, 한강. 내 거는.
기분인 게, 아니, 기분인 게 나는 뭐.
아유. 됐어, 됐어. 아, 소장 많이 먹어야 되는데, 우리 소장 먹여야 된다고.
아니,
하나 더 먹어.
뭘 또.